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교주와 임원과의 비밀 아닌 비밀 만남, 이미 비밀 만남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사실 확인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혹이 계속 지금 일고 있고, 그 임원 같은 경우에도 만나고 안 만나고는 내 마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명확하게 하지 않고 있고, 도리어 진상을 규명을 하려고 하는 저에게 도리어 그 규탄 대상자의 종교시설의 뭐 모사꾼이 아닌지 의심이 간다. 네, 또는 뭐 첩자가 아닌지, 뭐 이런 식의 발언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그러한 정황인데요. 그런데 지금 중요한 부분들은 시간이 없어요. 다음 주 화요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 화요일에 만약에 이건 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그 만남을 추진한다는 그 임원이 지금 답변을 교묘히 회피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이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유명 방송국 관계자도 연락이 왔어요. 이게 무슨 정황이냐. 그래서 저는 사실 그대로, 사실 근거를 그대로 알려준 바고, 그리고 지금 이 정황에 대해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변함없이 싸워야 된다라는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처벌과 피해 보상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그리고 처벌을 피해가는 그러한 비밀 협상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또 여기에 동의하는 여러 또 회원분들과 임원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의혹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회원들이나 국민 또 방송국에서도 철저하게 입장을 표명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진상조사를 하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미 이거는 비밀 만남이 아니다. 이미 비밀 만남이 아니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미 비밀 만남이 아니기 때문에, 비밀 아닌 비밀 만남이 되어버린 정황이기 때문에 이 대표성이 과연 있겠느냐라는 얘기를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지금 비상대책위원회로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비상대책위원장을 직접 제가 또 인터뷰를 해가지고 명확한 사실들을 규명하고, 중요한 것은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비밀 만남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이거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는다. 이게 사실이라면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주하고 접견을 할 정황은 이제는 법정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원한이 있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법정에서 진위를 가리고 진실을 가리고 처벌과 더불어서 이 사회에 그동안 계속된 문제가 됐던 뭐 썩지 않는 우유라든지 교주의 각종 이 거짓과 만행에 대해서 언론방송이 사회에 고발한 그 의미, 그리고 많은 회원들과 제보자들이 헌신하면서 인터뷰에 임한 의미, 저 또한 채널이 폭파되면서까지 많은 정체불명의 인간들에게 협박을 받으면서도 지금까지 온 의미, 이것이 퇴색돼서는 안 되다. 그래서 공명정대하게 일이 진행이 돼야 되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공식적으로 답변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임원이 답변을 회피하고 있기 때문에 비상대책위원장의 공식적인 답변을 듣고 제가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